안녕하세요. 준티비 준입니다. 오늘요, 아주 간단 간단하고 진짜 영양있고 맛있는 거 레시피 보여드리겠습니다. 당근 하나로 하루 건강 지키는 레시피입니다. 요 당근이요, 생으로 먹어도 볶아도 다 싫어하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면 지용성인 당근을 정말 맛있고 영양분 다 살리는 조리법 없을까 고민해봤어요. 맛있게 됐습니다. 기대하세요. 오늘 재료요, 요 당근 포함해서 다섯 가지입니다. 아주 소소한 재료예요. 이거요, 요만한 당근, 보통 당근이죠. 요거 한 이백오십 그램 돼요. 보실까요? 이백삼십삼 그램. 제가 껍질 벗겼어요. 자, 요거 하나 갖고 할 테니까요. 너무 간단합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 요리는요, 요 감자 깎는 칼로 하면 좀 질겨요. 그래서 채칼로 채 썰겠습니다. 뭐 칼질 잘 하시는 어머님들은 얇게 채 썰어 주세요. 자, 얘네들은 채 썰어 줄까요? 채칼 조심하시고요. 채칼이 제일 위험합니다, 여러분. 자, 당근은요, 접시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 대파 하나 있는데요. 대파는 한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. 그냥 오늘 대파는요, 동그랗게 송송 썰어주세요. 얇게. 자, 대파 여기 놔주시고. 자, 오늘 저희요, 몸에 좋은 생강 들어갑니다. 딱 요만큼이면 돼요. 마늘 좀 큰 거만큼 하나? 그러면 십 그램 정도 돼요. 지금 이거가 이십팔 그램이죠. 그러니까 요 정도 쓰면 십 그램입니다. 자, 갈아주세요. 그냥 치즈 가는 거에 가세요. 자, 여기 접시에요. 먼저 소금 네 꼬집 정도 넣어주세요. 셋, 넷. 그리고 얘네들을 살살 묻혀주세요. 이렇게. 근데 이 당근 반찬 제가 어릴 때 많이 먹었어요. 근데 이거 기름에 많이 볶으면 기름 막, 막 뭐랄까 <laughs> 기름 질질 흐르고, <laughs> 그리고 이 맛이, 맛이 뭔가 하여튼 이상해요. 냄새도 있고 향도 있고, 아시죠? 그 약간 유황 냄새 같은 거. 그래서 요거를 맛있게 하는 방법들을 몇 가지 해보고요. 오늘 결정한 겁니다. 맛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무친 다음에요, 딱 오 분만 놔주세요. 그 다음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당근이 말이죠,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이 제일 높다 그래요. 아니면 두 번째 파슬리 다음이라는 얘기도 있어요. 근데 이 베타카로틴이 어디 좋으냐? 이게 항암, 항산화, 시력 강화, 노화 방지, 이거 피부에도 좋아요. 이거 어떡할 거예요? 이거 꼭 드셔야 돼요. 거기다가 생강이요? 생강 또 하기 뭐 하니까 제가 표를 내보낼게요. 이 표 나오죠? 자, 생강 둘 합하면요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 당근하고 생강 같이 먹는 요리들이 많이 있어요. 자, 오 분에 뵐게요.
그 다음에 여러분, 이 당근은 지용성인 거 아시죠? 지용성이라는 건 기름에 녹는 거예요. 근데 열을 가한다고 해서 녹는 게 아니에요. 얘네들은요. 기름에 있으면 기름 자체에 걔네들이 성분들이 녹아서 훨씬 체내 흡수율이 좋아지는 겁니다. 어쨌든 여기다가 올리브오일을요 일 점 오 큰술, 한 큰술 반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같이 묻혀주세요. 이렇게. 왜 지금 묻히느냐? 같이 묻히지 않고 아까 오 분 동안 얘네들이 생강하고 파하고 향들을 다 빨아들였어요. 맨 처음부터 기름하고 같이 섞으면 기름 때문에 그 성분들의 내용물과 향들을 빨아들이는데 방해가 됩니다. 기름이. 요렇게도 오 분. 저희가 시간을 줘야 돼요. 올리브오일하고 당근하고 서로 상호작용하는 시간. 무슨 관계인지 모르지만 하여튼간에요. 여기서 잠깐 구독과 알림 종소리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이제 따뜻해졌어요. 뜨끈해졌고 볶겠습니다. 얼마 동안 볶느냐? 딱 이 분 볶습니다. 넣습니다. 자, 넣습니다. 자, 볶습니다. 제가 이거를 이 분 이상도 볶아봤어요. 식감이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. 대신 부드럽지만 맛이 없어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딱 이 분입니다. 그 다음 과정이 있으니까 계속 지켜보세요. 끝 아닙니다. 제가 어릴 때 싫어하던 게 이 당근에다가 이 양파 넣어가지고 볶잖아요. 그럼 양파가 이 당근 때문에 또 오래져요. 기름하고 똑같이 색깔을 해서. 아, 나 그게 너무 싫더라고. <laughs> 그리고 오래 하잖아요. 아, 그럼 냄새나서 싫어요. 자, 이제 십 초 남았어요. 그러면 오 초 남았네. <laughs> 십 초 가지고 말하다가. 자, 참기름 사분의 삼 큰술 휘리릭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이 분 끝났죠. 자, 이렇게 해서 저어주고 불 꺼주세요. 당근 요리에 우리 좀 신선함을 줘볼까요? 오이고추입니다. 맵지 않은 거예요. 오이고추 시채 여기 넣어주세요. 레몬이요. 반 개만 넣어주십시오. 아주 어울립니다. 지금 이 당근하고요, 이 레몬은 진짜 잘 어울려요. 굴려주시고 반만 넣어주신 다음에 즙 짤 때 여기 씨 있는 거 요거 떨어지지 않게, 자, 손 한번 씻을게요. 손 씻고 왔고요. 여기 손에 받쳐서 씨 떨어지지 않게 받쳐서 즙 짜주시고 묻혀주세요. 자, 여러분 보시기에도 맛있죠? 자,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한 입 먹어볼까요? 음, 들리시죠? 식감 다 살아있고 향긋하고 상큼하고, 음, 그냥 제가 당근 하나도 반찬이 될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해본 거예요. 맛있습니다. 복잡하지 않고. 다음엔요, 좀 더 즐겁거나 <laughs> 재밌는 거, 건강한 거 해볼게요. 요리는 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